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존나 목소리, 아, 존나 목소리. 와, 오랜만에 들어도 존나 느끼하네 진짜. 야, 너 뭐 무슨 빠다 뭐 한 통 먹고 왔냐?
여러분들, 비 내리는 오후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맛집 탐방 게스트는 대륙남님을 모셨어요. 저희 또 절친이자 유튜브 71만.
아, 그렇지. 잠깐만, 너 잘 때 뭐 누구한테 맞았어?
왜? <laughs> 나 얼굴 나 너무 부었지.
<laughs> 야, 심각하다.
너무 심각하지. 여러분들, 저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laughs> 너무 미안해. 아, 그래서, 아, 원래는 대륙이랑, 아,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대륙이가 <laughs> 훠궈를 먹으러 가자 해서 미친 진짜.
음. 아, 훠궈지. 비 오는 날 훠궈 죽이지.
근데 훠궈는 너무 대륙이 방송에서 보면 또 훠궈라는 말이 또 훠궈라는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가지고 양고기, 응, 할랄식 양고기?
응. 아, <laughs> 그렇지. 오늘 뭐 먹을 건 양고기? 응, 응.
할랄식 양고기는 아랍식 양고기랑 뭐가 달라?
그냥 양고기 맛이야, 다. <laughs> 그냥 양고기 맛이고 맛있어.
야, 우리 오빠가 너 오기 전에 너 방송, 너 유튜브를 알고리즘에 떠서 봤대.
어, 어, 어. 음, 음.
근데 뭘 봤냐면은 뭐 중국 사건 사고, 뭐 임신한 와이프를 뭐 왜 죽였는지, 그래서 그리고 나서 너 유튜브를 딱 근데 네가 요번에 올린 게 무슨 그 명란젓 쌈밥?
아, 사건 사고. 아, 살인 사건 이런 거 옛날에 많이 다뤘었지. 어.
그리고 밑에 돼지 된장찌개 하니까 이분 요리하는 <laughs> 유튜버냐고.
아, 요즘 쿡방 하고 있어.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여행 방송으로 유명한데 그걸 안 보고 이제 중국만 본 거야.
아,
그래서 굉장히 대륙남은 박학다식할 것 같다.
음,
아는 거 되게 많을 것 같다 했는데.
음. 아, 저 아는 거 별로 없어요. <laughs> 아는 것만 알아요. <laughs> 아, 저는 그냥 제 분야 아는 것만 압니다. 예. 뭐, 저랑 상관없는 것들 별로 신경 안 써요.
<laughs>
<laughs> 잠깐만, 지금 먹는 건 점심이야, 저녁이야?
점심 겸 저녁이지. 근데 <laughs> 대륙아, 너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도 돼.
어, 어.
진짜로.
아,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이 얼마 나오든, 그래서 아침 먹었어?
<laughs> 당연한. 어. 안 먹었지?
아, 오늘 공복이야?
어, 공복이야.
아, 또 존나 처먹겠네.
<laughs>
아니, 얘가 진짜 많이 먹어.
아, 그래?
진짜 대식가야.
아까워?
어?
아까워?
아, 아니, 아니. 아깝진 않지. 대륙이 웃을 때 이빨 졸라 웃기네. 아, 여러분들 왜 와꾸로 그래요?
<laughs>
<laughs> 와꾸로 그러지 마요, 뽀대가이님. 대륙이 정도면은, 어?
아, 괜찮아, 괜찮아. 뭐, 내 외모로 뭐라 하는 사람들한테 나 별로 뭐 신경 안 써. 왜냐면 내 외모를 질투해서 그러는 거거든.
어?
음.
난 뭐 여러분들 제 외모로 저 살면서 뭐 이렇게 불편한 적 느낀 적 없고요. 제가 뭐 그렇게 잘생긴 편은 아니지만 그리고 제가 원하는 연애 다 했고요. <laughs> 참. 그래가지고 뭐 외모로 저한테 막 이렇게 뭐 공격하시는 분은 뭐 상관없어요.
<laughs> 일단 여러분들 이동을 하고 이제 또 이동해서 양고기 먹으면서 대륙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오빠 그러면 출발할까?
딱 식당 들어오자마자 이 양고기 냄새가 확 나네.
아, 근데 양고기 딱 그 냄새가 딱 난다. 양꼬치 집처럼.
아, 이 양고기 냄새가 확 나네. 아, 나 이런 느낌 좋아.
사장님 혹시 대륙남이라고 아세요?
어? 알아요. 저 구독했었는데.
아, 진짜요?
구독했었는데는 구독 취소하신 건가요?
아, 구독, 아야.
<laughs>
반갑습니다. 앞서 요즘 또.
아, 예, 예. 아, 예.
<laughs> 아, 반갑습니다. 저 중국 가시고 하셨던 거 다 봤어요.
아, 진짜요?
예, 거기서 막 작업하시고 막.
아, 예.
<laughs>
<laughs>
근데 대륙이가 진짜 많이 먹어. 근데 얘는 많이 먹으면은 바로 싸. 직장이야. 그치?
아, 뭐 신진대사가 빨라. 예.
딱 먹고 나면은 한 그릇 딱 먹으면 아, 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빨리빨리 비웁니다. 아, 근데 오늘은 그럴 일 없어.
바로. 왜?
오늘은 비우고 갔어. 오늘 지금 진짜 장까지 공장이야.
얼마나 헤쳐 먹을 거냐고.
<laughs>
얼마나 먹을 거냐고 오늘.
공복뿐만 아니라 지금 장까지 공장이야.
아씨.
어.
이거는 뭔가요?
후무스라고요.
아.
와, 이게 뭘로 만든 거예요, 사장님?
아.
병아리 콩으로 만든 거예요.
아, 병아리 콩으로 만든 거요?
아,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다고?
음.
병아리 콩으로 만든? 아, 그리고 여기 볶음 김치도 나오고요. 이거 할라피뇨랑 토마토랑 블랙 올리브.
오, 야. 저 이거 초록색 소스는 뭐지?
초록색은 민트 소스.
아.
검은색은 스테이크 소스.
이거 민트 소스, 소금, 스테이크 소스.
와우.
그리고 이게 사장님 이게 무슨 소스예요?
빵이랑 같이 거기에다 싸서 드시는 거예요.
아, 저희 빵도 또띠아도 하나 주세요.
네.
와, 이것도 이렇게 주셔. 야채 샐러드 같은?
허브 가루야? 오.
타임이나 바질 같은 그런 것들이 좀 섞였습니다.
이야. 아, 향. 아, 향이 너무 좋다. 향부터 확 올라오네.
그 허브 향이 딱 올라온다.
아, 허브 향 죽여준다.
이게 여러분들 할랄식 양고기래요.
아, 배고프다. 배 확 고파지네. 아, 좀 비켜봐. <laughs> 야, 비켜봐. 사진 찍는 거 방해하지 마.
같이 찍어야지.
아, 비켜봐. 네가 좀 찍어. <laughs>
사진. 아, 너 왜 일반 카메라로 찍어?
일반 카메라.
아, 네 얼굴 보고 놀란 거야 지금? <laughs> 야, 그게 네 진실된 얼굴이야. 진실된 얼굴을 봐.
아, 니 얼굴이나 신경 써.
여러분들 얘 방금 봤어요? 자기 얼굴 보고 놀라는 거? 뭐야? 뭘 또 추가하는 거야?
아니야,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야, 근데 우리
와, 뭐야 이거? 네 얼굴 왜 이렇게 나와? <laughs> 야, 와, 심하게 없앴네. 야, 무슨 ET인 줄 알았어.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
<laughs>
<laughs> 내가 한 게 아니라고. 아, 내가 한 게 아니라고.
야,
나도 이거 안 써봐서.
와, 너 이렇게 사진 찍지 마. 사기야 이거.
사기 아니라고. 나도 이거 안 찍어봤다고.
야, 이 정도면 고소도 가능해. 야, 이 정도면.
아, 다른 애들 다 이렇게 찍는다고.
나 진짜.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플은 사랑이라고요? 어플은 사기죠. <laughs> 뭔 사랑이야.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다 이래? 이상해.
카메라가 이상한 게 아니라 다른 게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해봤니? <laughs> 그냥 본래 카메라로 찍어, 본래 카메라. 그렇지. 아, 이게 제일 자연스러워. 아, 오케이.
원본 카메라로 찍었어, 이씨!
여기 술은 아까 보니까 와인도 있고 화요도 있고.
응, 응. 근데 양고기는 칭따오 아니야? 아닌가?
양고기는 고량주지.
양고기에, 사장님, 여기 양고기에 어울리는 주류가 뭐예요?
근데 아, 와인이 진짜 어울려.
글쎄요, 와인도 많이 드시고요. 고량주, 예, 고량주도 많이 드세요. 예,
고량주도 하는데 그 와인도 진짜 잘 어울려.
예, 와인 많이 가져와서도 많이 드시고.
아, 여기 가져와서 마셔도 돼요?
콜키지 하시고, 예, 예, 10,000원이요.
아, 콜키지 하면 돼요? 한 병에 얼마예요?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콜키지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냥 와인 갖고 와서 먹는 거야. 아, 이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보자.
그냥 원맛으로 소금에 딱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소금에.
아, 좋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고기를 이렇게 딱 올리고 이거를 섞어가지고
다 섞어서, 예, 듬뿍 넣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딱 올려 이렇게.
소스만도 맛있네.
어니언 소스.
아, 너무 맛있다. 이게 약간 아랍 쪽식인가요?
좀 섞였습니다. 예, 멕시코 쪽이랑
맛있어.
똑같은 방식으로 hummus도 넣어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니언 소스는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치킨 시켜 먹을 적에 어니언 소스라고 나오잖아. 거기에다가 할라피뇨랑 토마토랑 막 이런 거 섞어가지고 그런 맛이에요.
이거랑 한번 먹어봐봐.
이게 함무스, hummus.
예, hummus.
근데 또띠아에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싸먹으면 약간 이제 그 이태원에서 사먹는 케밥, 양고기 케밥 느낌.
응, 맞아, 맞아. 맞아.
그 느낌도 나고.
응. 사장님, 근데 대륙남 실제로 보니까 더 잘생겼어요.
네.
에?
더 잘생겼어요.
난 실물 깡패야.
그렇게 예.
난 실물이 훨씬 잘생겼어.
이렇게 등치 굉장히 뚱뚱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예, 전혀 안 그러신데?
네. 슬림하죠? 지금 심지어 저 이거 오버풀 사이즈 입어가지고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예, 전혀 안 그러신데. 전혀 안 그러신데.
굉장히 몸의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
너 운동 열심히 하잖아.
장난 아니죠.
응.
여러분들 저 진짜 실물 깡패예요.
실물이 왜 깡패 같이 생겼어요?
실물이 카메라빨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약팅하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
아, 코로나 풀리면
맞아, 진짜.
그 날이 곧 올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몸 근질근질할 거야. 항상 해외여행 진짜 빠지지 않고 계속 다녔었는데.
아, 한입 해.
오, 맹수님 고맙습니다.
아, 야, 뼈 한 개 들어.
뜯어먹는 거 할까?
트라우마 있어?
응.
옆니빨로 뜯어먹어.
부럽다. 맛있어.
너 뼈에 붙은 요 고기, 아, 녹아내린다 이거.
응. 가고 싶은 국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가고 싶은 국가요? 있죠.
코로나 풀리면 어디 먼저 갈 거야?
가고 싶은 국가는 너무 많아. 근데 코로나는 풀리면 제일 빨리 풀리는 곳. 그러니까 난 예를 들어서 뭐 내일 당장 뭐 뉴질랜드랑 한국이랑 Travel 버블 체결했다. 바로 갑니다. 제일 빨리 풀리는 곳. 그냥 나라 안 따져요. 옛날에는 나라 고를 때 신호가 좋은지 안 좋은지, 경비는 어떤지, 치안은 어떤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졌거든. 지금 그냥 코로나 풀리면 바로 갑니다. 안 따져요 그런 거. 방송 안 돼도 돼. 상관없어. 그냥 가.
나는 코로나 풀리면 그리스 가고 싶어.
아, 그리스?
응.
가고 싶은 나라 중에 그리스가 있는 거야 그러면?
어.
아, 그리스는 왜? 이유가 있어?
나 예전에 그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런 막 신전 같은 거 보고 막 그런 거 하고 싶어. 파르테논 신전.
안 어울린다.
어?
<laughs> 되게 안 어울린다.
나 그래서 옛날에 유럽 갔을 때도 나 이탈리아랑 프랑스만 갔어. 그 박물관 돌아다니고.
박물관 돌아다녔어?
어, 로마 콜로세움 가고.
막 명품 쇼핑 뭐 이런 거 한 거 아니고?
아니? 나 그런 거 전혀.
<laughs>
루이비통 앞에 줄 서 있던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어, 아침부터?
루이비통 아울렛 이런 데 막
아니야.
그러니까.
나 루브르 박물관 가고 막 오르세 박물관 가고 어? 뭐 다비드상 그런 거 보러 다니고 막 이랬어.
거기 가서 인증샷만 찍고 나온 거 아니야?
아니, 나 진짜 그런 걸 좋아한다니까?
아, 그래?
문화 유적을?
아, 안 어울린다.
영화 같은 거 보고.
안 어울린다. <laughs> 졸라 안 어울린다 진짜. 아, 니랑 어울리는 거 해.
아니, 내가 원래 그런 걸 좋아한다니까.
<laughs> 루브르 박물관 앞에 앉아가지고 술을 때렸다, 뭐 병나발 불었다 이런 건 어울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잘해, 잘해.
또 이 양고기가 정력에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응. 아, 진짜?
양고기 먹고 나고 자고 그 다음날 아침은 굉장히 혈액순환이 빨라.
응. 웅장해져?
아,
우뚝 솟아?
내 침대가 폼 매트리스야.
응.
엎드려 자잖아. 그 폼이 복구가 안 돼. 그 폼이 복구가 안 돼. 너 저번에 가오슝 올 때 너 그때 이빨을 어떻게 빠진 거지? 뭐 먹다가 빠졌나 그때?
그거 철판에다 구운 만두.
<laughs>
<laughs> 그거, 아니, 얘가 소원권이 있었어. 그래서 나한테 이제, 핫세야, 너 일로 와라. 이래서 내가 먼저 가서 한 이틀 동안 내 방송하고 이제 대륙이 방송으로 넘어간다 했단 말이야. 그래서 얘 그때 다른 데 있을 때 같은 대만에 이제 내가 갔어. 가서 이제 딱 짐 풀고 야시장에 가서 이만한 철판에 만두가 막 이렇게 막 김 막 쫙 나면서 막 굽는 거. 그걸 딱 해서 딱 한 입 물고, 응, 응, 응.
씹다가 이빨을 만두 속인 줄 알고 같이 씹은 거죠.
근데 뭐가 딱 있어가지고 아 느낌 이상한데 갑자기 엄청 시려운 거야 이빨이. 그래서 이렇게 가서 봤는데 응, 응, 아, 잣됐다 해서 애들이 딱 봤는데
<laughs> 그러면서 엄청 당황했어. 아, 씨. 이러다가
아니 대만 온 첫날이니까 얘랑도 이제 일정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러다가 이 영구 이빨이 시청자 반응이 좋네? 그때부터 슬슬 까더라고 얘가. <laughs>
근데 이빨이 너무 시려서 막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했는데 이제 대륙이가 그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내 방 팬분들이 가서 비둘기한 거야.
그래가지고
야 핫세 이빨 빠졌다 난리 났다. 그러니까 <laughs> 얘가 내 방송 딱 들어와서 보더니 존나 웃으면서 나랑 보이스톡 하는데 야 너 세 가지 방법이 있어. 하나는 지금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
어쩔 수 없잖아.
돌아가서 치과 치료를 하고, 두 번째는 그냥 이 영구 이빨 채로 시청자 어그로 있으니까 이대로 방송을 하고, 세 번째는 자기가 이제 필요하면은 그 중국어로 치과를 예약해 줄 테니까 거기 가서 붙이는 거 세 가지 중에 생각을 해봐라 해서 이제 다음날 딱 일어났는데 영구 이빨로 방송을 해도 재밌긴 재밌는데 이빨이 너무 시려운 거야. 진짜로 어떻게 보면 한겨울에 창문 열어놓고 그냥 방송하는 것처럼 이빨이 너무 시려서 말을 잘 못하겠는 거야.
아, 근데 그때 그 방송 보고 난 딱 느꼈지. 아, 얘 진짜 방송인이구나. 얘는 방송이랑 결혼했다. 얘는 시집 다 갔다. <laughs> 양꼬치살 2개랑요. 그 다음에 연태고량주 250ml 한 개 주세요.
예.
아, 한 잔 해, 브라더.
아, 헤이 브라더. 오랜만 브라더.
한 잔 해, brother.
아, 진짜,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뜻깊다잉. 신입 때 진짜 대륙이랑 첫 합방했는데. 아.
Cheers, brother.
아,
이게 양 앞다리살.
네, 앞다리살.
양념이 된 건가요?
네, 향신료 조금 들어갔습니다.
요건 뭐 어떻게 찍어 먹는 거예요? 요 소스에 똑같이.
똑같습니다. 예, 고기 드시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아, 야, 그리고 너도 여자들도 그런 거 있거든요. 여자들이 남자를 못 꼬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응.
연애적인 고민 이런 거 있으면 상담해.
아니 나는 너한테 연애적인 고민을 상담할 필요가 없어.
알려줄게.
나도 잘 꼬셔.
아, 너 절대 그러지 않아.
아니, 난 너 앞에서 왜냐? 난 너 앞에서 끼를 부린 적이 없어.
넌 그건 착각이야. 어?
네가 착각인 게 너는 나를 여자로서의 나를 본 적이 없어.
아,
너는 항상 내가 네 앞에서 너무 털털하고 욕하는 것만 봐서.
너의 여자로서의 그런 모습을 안 봐도 나와.
아니야, 나 아니야, 안 나와. 너가 보는 거랑 진짜 다른데 난 네 앞에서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 나는 그거 되게 철저해. 내가 만약에 꼬시고 싶으면은 진짜 다른 모습 많이 보여주거든. 근데 아니야.
다른 모습이 없을 것 같아서.
너한테는 안 보여줬어. 너한테는 존나 철벽 쳤으니까. 그냥 친구로서, 오로지 브라더로서만 보여줬지. 나는 여자로서의 나를 보여준 적이 1도 없어. 리얼 아니, 중딩 때 싸운 게 아니라 진짜라니까?
아, 근데 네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너한테 틈을 1도 안 줬잖아.
아니, 나도 너한테 틈을 1도 안 줬어. 나 진짜, 난 얘 이런 게, 아니, 난 너가 이런 게 너무 웃겨.
틈을 1도 안 줬잖아. 왠지 알아? 1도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 다 했냐?
한잔해, 브라더.
그러니까. 한잔해 브라더. 짠.
아, 겁나 웃긴다 진짜.
여러분들 한잔해.
아, 짠. 아, 진짜.
아, 너 기분 상한 그런 거 없지?
아니야. 너도 기분 상한 거 아니지?
아, 전혀.
난 전혀. 난 진짜.
전혀.
나도.
I'm happy.
어.
You happy?
Me too! Are you happy? Me too!
I'm happy. I'm so happy.
We are all happy! Happy together, yeah! Cheers! Wow.
Good, that's good.
Oh, yeah, that's good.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Yeah. 짠. 진짜.
아, 그런 끔찍한 얘기 하지도 마세요. 뭔 이러다가 연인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유. 그럴 거면 안지가 지금 거의 4년인데 아니지.
아, 근데 그런 건 있어. 안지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그냥 이렇게 잘 지내는 거 보면 남녀에 그런 게 없으니까 친구로 잘 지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 혼사길 맞지 마세요.
Me too! What the? What the? Me too. Are you crazy? Me too. 아, 진짜 개쌉 어이없네 진짜.
저번 계속 발끈발끈한데.
아, 나 어이가 없는 거야. 난 어이가 없는 거야. 누가 보면은 지 존나 좋아하는 줄 알겠어. 와, 진짜 절레절레. My head 절레절레.
근데 여러분들 봐봐.
어.
이런 식으로 여자를 막 발끈시켜, 막 들어올려. 그러다가 한번 확 나와봐.
달라진다니까.
What the heck?
<laughs> 얘 지금 내 손바닥 안에서 지금 막 놀아남고 있어 막.
What the heck? 와, what the?
내가 도발하니까 막 지금 발끈발끈 하잖아 막.
와, 나 진짜 와 어이가 없네. 시원하게 욕 한번 하라고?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어.
이런 거예요.
아, 진짜.
하자 하자.
나 지금 야, 우리 다 먹었어.
<laughs> 술 한잔 줄까?
따라봐라.
핫세랑은 많은 상황극이 가능해요.
<laughs>
<laughs>
아, 저희는 상황이 싹 가능하죠. 예.
어차피 감정 없고 연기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 프로니까, 프로 BJ니까.
왜? 왜냐면 제가 남녀적인 감정이 1도 없거든요.
저는 영도 없어요. 그냥 아예 없어요.
근데 하체가 발끈하는 거 보면 너 뭐 있는 거 아니지? 내가 너한테 감정 1도 없다 할 때마다 왜 이렇게 발끈해?
아니, 나도 없는데 너한테 내가 헛당하는 것 같으니까 기분 개더러운 거야. 아니, 내가 무슨 감정이라도 있으면은 내가 아, 그래도 난 육남이 좋아하는데 이런데 나도 관심 없는데 지가 먼저 아, 난 핫세한테 관심 없으니까.
진짜 감정이 없으면 그냥 아, 나도 감정 없어요 하면 되는데 왜 빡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네가 먼저 그렇게 얘기하잖아.
감정이 있어서 막 열받는 거 아니야?
아니지, 네가 먼저 그렇게 얘기하잖아. 아, 핫세는 저는 진짜 핫세를 1도 여자로 안 보여. 그러니까 갑자기 아, 나도 너한테 그런데 네가 왜 그런 얘기를 해?
얘 브라더야. 얘 왠지 화장실 가면 서서 오줌 쌀 것 같아. 진짜 그 정도야.
아니, 우리 서서 쌌어. 우리 홍대에서 순댓집에서 서서 나란히 쌌어.
<laughs>
우리 그런 사이야. 근데 내가 얘한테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난 되게 기분 나쁜 거지.
왜 기분 나빠? 안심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 얘가 진짜 나로 친구로서 남을 수 있겠구나.
아니지, 아니지. 원래 그렇게 생각했는데 네가 갑자기 아, 핫세는 여자로 안 보여하니까 아니, 이 병신 새끼가 갑자기 뭔 개소리지?
봐봐, 이렇게 달고 놓는 거야.
아, 라벨루님 또 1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달고 놨다가 싹 한번 풀어줘봐. 아, 여자들 녹아내린다니까.
네가 도대체 만난 여자들은 어떤 여잔 거야? 이런 걸로 녹아내리고.
내가 널 아직 녹이지 않았잖아.
나도 녹을 생각이 없어요.
아, 내가 녹이면 넌 녹게 돼.
아니요, 전 안 녹아요.
하지만 난 너를 녹일 생각이 없어.
아, 저도. <laughs> 아, 나 어이가 없네. 아니, 나도 녹을 생각이 1도 없어요. 아니,
그래.
아, 형님, 여자는 이렇게 다루는
너도 생각이 없는데 나도
야,
겁니다, 형님.
생각이 없다고.
논리적으로 완벽해 근데 지금.
뭐라는 거야, 진짜. 와, 미치겠네, 진짜. 와, 같이 진짜 편먹고 진짜 뭐라는 거야, 진짜.
편 먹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완벽하대잖아.
야, 논리적으로 완벽하다고 지금.
아니, 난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 줄 알아? 그냥 길 가다가 갑자기 딱 날 보고 넌 예쁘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이러고 지나가는 애들 있지?
아, 그래, 논리적으로.
아, 뭐라는 거야. 나는 지한테 관심도 없는데.
야, 논리적으로 완벽하잖아 근데.
아니, 난 관심이 없는데 왜 나한테 갑자기 뭐지? 갑자기 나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차여버린 느낌 뭔지 알지? 나 아무 생각도 없는데.
아니, 너 차이지 않았어.
어?
아니, 너 차일 생각도 없어.
What the 아니.
찰 일도 없고. 뭐가 차였다는 거야.
아,
그런 감정 느끼지 마. 괜히 마음만 상해. 핫세야. 브라더 한잔 해. 아, 술이 없네. 아, 여러분들 이 타이밍에 술값 한 개 올려줘야지.
아,
어?
<laughs>
저 사촌 오빠 엑스맨이야. 미쳤네 진짜 우리 오빠.
아니 왜?
진짜 우리 오빠.
야.
어? 오늘 맛집 탐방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일단 <laughs> 저랑 진짜 제일 친한 진짜 친구
여러분들, 핫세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나와서.
시작한 지 좀 됐지만, 그러니까 시작한 지 좀 됐지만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아니 시작은 좀 됐어. 어.
많은 구독자가 필요하고 많은 관심이 필요한 단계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 뭐 아시겠다시피 제 유튜브가 이제 70만 정도 지금 되는데 거기에 핫세가 많이 도와준 부분들이 있거든요. 핫세랑 합방했을 때 이렇게 구독자도 많이 늘고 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또 핫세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래도 여러분들 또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많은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나중에 또 대륙 핫세 합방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코로나가 좀 좋아지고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 슬슬 이제 저도 제가 옛날에 하던 그런 뭐 여행 방송이라든지 합동 방송 재개하게 될 거니까 그때 핫세가 또 나와가지고 또 핫세 또 잘 띄우잖아요, 그죠? 아, I'm my brother, you know?
Yeah, my brother.
He's good.
예, 예, 아, he's라니요, he's.
He's damn good, you know?
아.
아, 잘 살려줄 겁니다, 또.